십 번 할 차례죠?
네.
너무 설렌다.
나 안 하지 않았냐?
또 설렌다.
칠십구 초?
팔십 쪽에
쌤 칠십구 쪽도 안 했는데요.
어?
저 칠 점 아예 안 했어요.
칠십구 쪽도 안 했대요.
칠 점 해야 돼요. 칠십구.
칠십구 쪽 하나도 안 했어?
네.
네.
헐, 대박. 이 차 방향 두 개 골라라. 이 번하고 삼 번. 참고로 선생님이 좀 암산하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세로 갖는 것은 몇 번이냐면
네.
사 번.
사 번.
똑같지?
어?
네?
십이 빼 맞네요. 사 번. 그 다음에 공통근이 이일 때 왜?
정수에 비었어요. 나 두 번 나왔어. 네?
왜? 공통근이 이일 때 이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이니까 A 값은 이, B 값은 사
왜?
아, 진짜
마이너스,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사. 됐어요?
아니, 플러스 사네.
네.
사 번이 문제죠?
A는 이.
사 번.
A는 이, B는 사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사.
아, 네.
신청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근이 아름답게 P하고 Q로 주어져 있는데 문제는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P제곱 마이너스 이 피 플러스 삼하고 Q제곱 마이너스 이 큐 마이너스 팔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거기다 동그라미 쳐라. 값에다가 값. 값은 이렇게 물어보죠?
네.
수학에서 많이 구하시오. 값은 구하여라 이렇게 했는데 구하여라는 문자도 돼요. 근데 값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숫자가 답이어야 돼요. 문자 사라져야 돼요. 자, 그럼 니네가 배운 거 해보세요. 근공식 안 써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남아있는 거 뭐 남았죠? 대입법.
제
따라서 대인 급한계.
대인관계.
대인 급한계.
대인관계.
요게 니네가 문제를 풀 때 하나의 바로미터야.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그럼 대입법 써줘. P제곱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오 이퀄 영인데 여기서 여러분이 두려운 게 문자가 누구예요? 문자는 p제곱 마이너스 이 피죠? 숫자를 넘기면 오죠? 요거 해석해보세요. 이것은 오다야. 알았어? 이것은 오이다야. p제곱 마이너스 이 피는 오이다야.
네.
그럼 얘가 오란 얘기예요. 어려운 게 아니라고. 그러면 오 더하기 삼이죠? 이것도 똑같은 방법이죠? 얘도 뭐라고? 오라고. 그러면 오 빼기 팔이니까 최종 답
팔. 마이너스 이십사.
팔에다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이십사.
왜 몰랐지?
숫자 나온 거 맞죠? 답은 마이너스 이십사. 이해됩니까 이거? 다시 대입법이에요. 대입법밖에 없어요.
네.
오의 약수 중에 빼서 이, 그런 거 없잖아요. 어떻게 오의 약수 빼서 이가 나와요? 없어요. 그럼 대입법만 남았어. 대입을 했어. 그랬더니 문자와 숫자로 그랬더니 요거를 오라고 바꿔라지. 는이 뜻하는 게 뭐야? 대수학에서는 바꾸라고, 도형에서는 같다의 표현은 뭐야? 도형에서는 옮겨라고 했지.
옮겨라.
다시 대수학에서는 치환을 뜻해.
너희들이 x는 삼이라고 읽는 건 예전에 읽는 방법이고 중학교 고등학교 자꾸 올라가면서부터 얘는 뭐하란 얘기야. 근데 바꾸는 걸 안 해봤냐? 해봤어. 대입법으로. 니네 이거 나오면 반드시 뭐 하게 되니? 방정식 풀고 나서 검토를 해요. 검토 대입해서. 그거 안 하고 있을 뿐이죠. 왜요? 귀찮아서 그런 거죠. 어, 저 뒤에 삼하고 사를 곱해야 되는데 답을 삼으로 써놨어. 그래서 왜 그랬냐 이랬더니 말 안 하니까 그렇지. 공부할 때는 꼭 그렇게 해주시고. 자, 오 번 P 더하기 Q는 뭐 하란 얘기야? 오 번은 오 번 정리해야지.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예, 마이너스 육 이퀄 영이니까 그때 근인데 큰 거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x 마이너스 육과 x 플러스 일이죠. 그럼 x는 마이너스 육, x는 마이너스 일. 아, 플러스 육인데.
X는 그냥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문제에서 큰 거니까 p가 육, 육 빼기 이니까 최종 답은 사예요. p는 육이고 q는 마이너스 이인데 p 플러스 이큐니까 답은 사.
마이너스 나왔지.
이거?
자, 육 번. 다른 한 건 얼마야?
네?
삼분의 이죠?
네.
육 번에 이. 질문하면 받아들여요. 질문 있어요? 없어요?
아니요.
자, 칠 번은 거기다 써. 약속.
이렇게 했는데 답 안 나와.
칠 번은 약속.
이거 왜 나왔지?
약속.
왜 이거 나와?
이거는 이렇게 하래. 세모는 이렇게 하래. 요거를 훗날 배우는데 미리 이제 등장한 거야. 고일 때 나오는데 그건 뭐냐? 이걸 연산기호라고 그래요. 그냥 따라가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지금 주어진 게 엑스 마이너스 일, 요거를 연산이라고 동그라미 또는 도트라고도 합니다. 도트는 점이에요. 점. 이거 하고 세모를 하래요. 먼저 하라니까 가로가 좀 있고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 땡그랑땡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 빼래요. 그냥 다시 빼래요. 뺍니다.
네.
한꺼번에 못 빼요. x에서 이 엑스 빼면 이거고 마이너스에서 오를 빼면 플러스 사죠? 세모. 이거에서 이거 빼면 이 엑스죠? 이에서 이거 빼면 플러스 이 더하기 일이 되니까 삼이 되겠죠. 곱하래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와 이 엑스 플러스 삼과 플러스 육은 영이다. 시킨 대로 한 거예요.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육을 더해라. 명령이에요, 명령.
어, 특히 이제 군에 가면 그 이상한 법들이 좀 있죠. 규칙, 관례. 지금 많이 없어졌습니다만은 어, 천 원 주고 야 가서 담배도 사오고 닭다리도 좀 사오고 소세지 좀 사와. 그리고 남는 거 너 가져. 이렇게 줘요. 천 원 주고 뭘 사오라고. 못 사요. 네 돈 보태서 사오라는 거야. 잉? 그 심지어 잔돈도 가져와 이렇게 한다고. 그런 이게 불법이 좀 있어요. 괜히 얘기했네. 그러니까 어디든 룰이 있다는 거야. 그럼 여기도 그 룰을 따라가 주라는 얘기죠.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하면 사, 이, 팔 플러스 십이 더하기 육 이퀄 영. 자, 우측 정리할게요. 이 엑스 제곱.
응?
어?
육 엑스 제곱 아니에요?
뭔가 하나 빠졌는데? 잠깐만. 얘하고 오 마이너스 삼 엑스 팔 엑스, 팔 엑스구나.
지우개 까먹었어.
그죠? 팔 엑스. 예, 맞아요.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죠? 요거 마이너스 십팔.
그런 거 없는데?
인수분해 되나요? 안 되나요? 삼십육의 약수 중에 빼서 오 나오는 건 뭐죠?
육하고 일.
육하고 일이에요. 삼십육인데.
아, 아니, 어,
사, 구. 구사.
구하고 사죠?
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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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럼 사를 원해요? 여긴 이, 구, 십팔. 큰 쪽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퀄 제로.
중간에 사잖아.
x는 얼마 나와?
이분의 구와 마이너스 이.
이분의 구 또는 마이너스 이.
네? 답이 저거예요?
네, 저게 답이에요.
왜 플러가 삼이 나왔지?
해를 구하면
마이너스 이, 아, 이.
이분의 구와 마이너스 이. 팔 번 완전제곱식 안 되는 거 정리하고 해야 되지?
네.
삼 번 봐봐. 그거 완전제곱식 아니죠?
네.
제곱빵. 제곱빵.
제가 빵.
제곱빵.
응?
자, 구 번. 구 번은 어떻게?
몇 번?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이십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얼마죠? 아, 삼의 제곱이.
아니, 내가 때려 맞춘 거야.
이거 어떻게 돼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오.
내가 안 했잖아.
x는 그럼 x 어떻게 구해? 넘기면 부호 반대. x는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응?
이때 묻고자 한 게 뭐예요? 아, 그게 답이죠? 그래서 그런 답 찾으면 몇 번에 있어요?
삼 번.
삼 번. 십 번은 어떻게 해야 돼? 십 번.
이거 아니에요.
배운 대로 가. 어차피 k는 실수야. 숫자.
근데 나 없어.
여기 봐. 제곱해서 이 더하기 k 되는 거 봤어 못 봤어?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럼 뭐해? 루트 씌우라 그랬지?
예.
X 마이너스 일은 풀마 루트 k 플러스 이.
이거 몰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뭐라고 돼 있어?
선글라스.
뭐라고 돼 있어?
K의 값으로 옳지 않은 거예요.
그래, 그럼 여기가 뭐가 나오면 큰일 나? 음수 나오면 큰일 나죠? 그렇지 되는 거 있죠? 몇 번인가요?
일 번.
일 번이죠. 십일 번에 옳지 않은 거 일 번에 사분의 이십오, 이 번에 이분의 오, 그러면 사분의 사십일, 그리고 이 번 사 번이 얼마야? 풀마가 빠졌죠? 오 번이, 아, 사 번이 틀렸어요.
네?
십일 번에 사 번이 틀렸다고요. 풀마가 빠졌어요.
아이씨.
십이 번 해도 되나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A가 얼마야? 이분의 삼. B는 얼마니? 이거 원래 인수분해 되는 건데 낸 거죠?
십일 번 사 번?
넘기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분의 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사, 칠.
사분의
오.
칠이요. 일 아니야?
네? 사분의 일이요?
어? 안 되는, 어? 맞는데?
어, 저는 스펠링 바꿔.
지나간
한참 거야?
왜 이게 좀 어렵냐? 왜 이 부분만 나오면 이렇게 좀 그렇지?
몰라요. 완전 행복한 얘기.
자, 십이 번 보세요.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거 인수분해 원래 되는 거야. 삼의 약수 중에, 아, 이의 약수 중에 나오는 건.
한참은 아니에요.
그럼 여기 얼마? 사분의 구죠?
한참이지.
사분의 구죠?
일주일이 넘었는데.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고 요거는 사분의 일이죠.
어. 네.
그래서 A 값은 이분의 삼, B 값은 사분의 일. 더해주면 어, 사분의, 사분의 칠. 답은 삼 번.
응?
아, 그 답을 얘기한 거구나.
네.
두 근 중 큰 근이, 큰 근이 얼마 나와? 이하고 마이너스는 큰 근이니까 이 나오겠죠?
이.
네.
그때 대입해보세요. 그럼 이 대입하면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빼기 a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a 값 마이너스 오 돼요?
네.
네.
정답 끝났네요. 뭐야, 암산으로 끝났네?
일.
너무 빨랐군.
마이너스 오?
십사 번은? 십사 번은 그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란 얘기야?
옮겨요.
정리하란 얘기야. X의 제곱 넘어오니까 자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플러스 에이엑스죠? 이에이엑스. 그 다음 넘어오면 플러스 이 빼기 a. 그러면 뭐라 그랬어? 중근이 반등이 얼마? a제곱이죠?
예.
양사이드 곱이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a equal 영. 인수분해 하시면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일. 큰 쪽이 플러스예요. A 값이 두 개 나왔네요. A 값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이런 경우 하나 보면, 자, 다시 갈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그 요거는 반의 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때 중근 엑스 이.
안
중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 값이 일일 때예요. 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완전 제곱식이죠? x 플러스 일 제곱 영. x는 마이너스 일 중근. 요거 다 쓰셔야 돼요.
음수 A라고 물어봤는데.
어? 음수 a예요? 그건 말이 바뀌었네요. 위에 게 정답이죠. 아, 그거 못 봤어요. 요게 답이에요.
네.
아래 거는 빼고.
네.
아니 내가 줘.
이거 아니잖아.
맞아.
자, 팔십일 쪽. 근의 공식 한번 봐주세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 과정도 한번 봐주시고, 실제제 일 번 하기 전에 근공식 두 개가 나갑니다.
어? 아, 잠시만요.
하나 두 번째 게 나가요. 근공식 두 번째는 여러분이 지금 삼 초 이내에 끝냈다고 보고 외우는데 일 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근의 공식이 중요해요. 그게 외워져야. 잘 들어. 딴 얘기하고 있지? 선생님 뭐라 그랬어? 몇 분 걸린다고?
일 분.
가연이 못 들었어요.
아, 들었어요, 저. 웃기지 마.
좀 지나면 이제 노래소리야.
들어?
그냥 흘러 지나가는 소리. 아까 뭐 불렀지? 이러면서. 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여기 보셔야 돼요. 새로운 거 하나 나가려고 그러잖아. 그럼 왜? 공식은 왜 나온, 왜 만들어? 근데 물어볼게. 공식 왜 만들어?
해달라고.
진짜 편하려고 만든 거야. 그러니까 외워야 된단 말이야. 이때 근의 공식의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사람들이 이제 계산하다 보니까 특이한 상황이 자꾸 등장해요. 가운데가 짝수. 따라서 가운데 짝수.
가운데 짝수.
가운데 짝수.
가운데가 요렇게 짝수가 되는데 b를 못 쓰니까 다시를 쓸 거야. x 플러스 c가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 불러. x는 아직은 근의 공식 가겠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요거 제곱하면 사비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예요. 더 복잡해졌는데요 라고 봤더니 요 사가 공통인수가 되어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사가 나옵니다. 요게 사비 다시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사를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아 요게 에이씨인데 요게 다시가 붙어요. 그래서 요게 이로 나와요.
그럼 여기 이, 여기 다 같이 남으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예요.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뭐가 달라? 아, 사가 달라졌네.
a분의 마비 다시, 따라서 a분의 마비 다시
A분의 마비 다시 플마루트 B 다시 제곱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B 다시
어떻게 외울 거야 근데?
에, A분의 마비
내가 외운 건 이거라면서
숫자만 없으면 되는 거예요.
숫자만 없애면 돼요. 그럼 외우기 쉬운 거예요. 자, 근공식 이는 뭐야? 짝수 공식이라고 불러. 두 번째 거라서. 또 가운데가 짝수에 따라서 짝수 공식. 짝수 근공식 또는 근, 근의 공식 두 번째. 그래서 근공식 x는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사이씨. 끊어서 외워요. x는 이분의 마비
엑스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내가 나중에 물어볼 건 삼 초 이내에 되는 거는 나중에 내가 물어볼게. 지금은 집에서 연습할 땐 끊어서 외워. x는 이분의 마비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X분의 마비 점 마이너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숫자만 지우면 얘가 되는 거야. 그럼 얘 외울 때는 숫자 없어요. a분의 마비 다시가 어려운 사람 마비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반, 여기에 바뀌었으니까 반띵 이렇게 하면 돼. 반띵.
반띵.
정확히 외우면 요것 때문에 나중에 이 근의 공식 물어봐 보면 뭐라고 대답하냐. x는 이에이분의 마비 제곱 이렇게 나와요. 요 제곱이 요 앞으로 옮겨요. 그리고 여기도 또 제곱 읽어요. 아닐 것 같죠? 숫자 없애면 돼요. 얘 숫자 없이 읽어요. a분의 마비 다시 풀마루트 b 다시 제곱 숫자 없어요. 마이너스 ac. 얘 보고 하는 거야. 얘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얘를 암기하는 거야. 자, 숫자 없어요. a분의 마비 다시 풀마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A 마비 다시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ac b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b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공식 하나 나가야 되죠? 네, 나갑니다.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거에서 뽑아요. 루트 안에는 아까도 계속 얘기했는데 여기 누가 오면 큰일 나?
음수요.
음수 오면 큰일 나죠?
예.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이게 양수면 뭐 나와요? 양수면 몇 개 나와요? 양수니까 양의 제곱근이죠? 양의 제곱근 몇 개예요? 두 개죠.
두 개.
요게 영이면 어떻게 돼요? 빵개예요. 얘가 음수면 어떻게 돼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없다. 그것처럼 얘가 두 개인지 한 개인지 빵 개인지 얘기해준다. 그래서 요거를 영어로 discriminate, 판별하다, 구별하다.
아.
그래서 D라고 읽어요.
아. Distinguish.
D라고 읽어요.
D.
D라고 읽어요.
D.
그래서 이것도 따온 거야.
내 멍둥아리 같지.
야, 야, 생각해봐. 판별식 이럴래? 아니면 D 쓸래?
D.
D예요.
D.
가속도가 영어로 뭐예요?
D.
가속, 가속하다.
아, 잠시만요.
스피드.
Accelerator죠? 차 앞에 박는 거. 이게 A로 써요. A로.
진짜?
얘네 F는 엠에이 배웠어? 안 배웠어?
안 배웠어요.
엠에이. 파워.
배울 건데 F가 뭐냐면 force죠. Force.
버스?
그래,
파워는
버스
파워.
P지.
타고.
파워는 P지.
그 저기 그 스타워즈에 나오는 그
과학에서 F를 P라고 했잖아.
P라고 그래.
force 그 말이에요. Force 힘.
그래, force 힘 맞잖아. 파워 파워.
힘 맞아요.
공부를 무슨 식으로 하는 거야?
파워는 약간 다릅니다. 파워는 파워는 약간 달라요. 파워나 비슷한데 force. 그 다음에 M이 뭐예요?
되게 내가 줬잖아, 계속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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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씹으래. 내가 줬잖아.
이걸 니네가 나중에 배운다.
난 안 줬는데.
퓨마라고 배워. 퓨마.
퓨마예요?
퓨마요?
퓨마라고 이제 공식을 외우는데 여기에 force M이 뭔지 아시는 분?
아디다스.
집중 안 할래? M이 뭐야? M.
E M M R.
네?
니네 아는 건데 대답 못하지?
M medium.
Migrate. 미안해요.
Mass.
Mass 질량이죠?
Mass.
얘는 뭐예요?
미스.
혼돈하다죠?
<laughs>
그래서 아는 거 얘기해 볼게요. Mass cylinder.
실린더.
실린더는 원통이죠?
어, 실린더
네.
과학 시간
실린더.
있잖아요.
가면 과학 시간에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렇게.
오!
저거 저거.
저거 알아요.
그게 mass
눈금
실린더.
cylinder예요.
실린더.
농구
Mass, 눈금이 mass 질량.
질량.
질량을 재는 원통, 그래서 mass cylinder.
내가 그랬어.
Mass.
일상생활
A가 뭐예요? A가
에이.
Accelerator.
세레이터.
세레이터.
다 이거 관련인 거야. 그 다음에 얘네 이제 에너지, 나는
세레이터.
너무 잘 보여.
나의 에너지 할 때 에너지.
에?
나의 에너지.
에너지는 요게 뭐냐면 mass,
마그네슘.
오.
요건
<laughs>
질량.
높이, height.
마그네슘.
요게 뭘까요?
그램.
Gravity죠?
Gravity? 그
그래피티
그래서
엑스벌레 아니에요?
아니요?
여러분이 높은 빌딩에서 어, 육 층 이상에서 떨어지면 다리 몽댕이 분질러집니다.
그랬더니
오.
와.
그래요?
그리고 죽을 수도 있어요.
가속도? 아니.
육 층에서 떨어지면요?
근데 여기 오 층이죠? 불이 났어요. 떨어지면 거의 안 죽어요. 오 층에서 떨어지면 거의 안 죽어요.
진짜요?
대신 어디 다치지 않아요?
예, 분질러져요.
높잖아, 근데.
그러다가 막, 막 전신마비 오면 어떡해요?
약간 떨어져봐, 그럼.
그거 차라리 죽는 게 낫지
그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않아요?
인생이지.
그러니까 불이 났는데 나는 어, 없어. 그럼 오 층이면 뛰어내릴 각오를 하셔야죠. 어떻게 뛰어내려요?
저기 왕관기 있잖아요.
거기 올라가서 그냥 점프하는 게 아니고 이 최대한 높이를 줄여야 돼. 그러니까 창, 창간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뛰는 게 아니라 창문이 있으면 여기 매달려가지고 어떻게든 붙어서 내려야 돼.
아니야, 옛날에 맞춘 건데.
까지긴 하겠죠.
애교야.
가시는 거밖에 안 돼.
그래도 죽지는 않죠.
다리 하나 부러질 텐데.
아닌가?
엠제이에이치 퓨마.
현서야.
그래서 요거 외우기 싫은 사람도 외우셔야 돼요.
아디다스 아니야?
나이키, 아디다스,
Discriminate 외우 그냥 판별식이야. 중학교 때는 쓰진 않지만 판별식이에요. 따라서 판별식, 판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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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판별이야? 구별할 수 있으니까 두 개인지 한 개인지 없는 건지. 그래서 이름이 판별식이에요. 그러면 요 d가 누구야? 이제 니네가 알아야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몇 개?
두 개.
제곱근이니까 두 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면 요거 한 개 나오죠?
영 개.
요 원래 이 차인데 한 개 나오면 이거 뭐라고 불러요? 중근.
중근.
중근 나오면 뭐 나와야 돼요? 완전곱 나와야 되죠?
완전 제곱.
완전제곱식.
완전 제곱식 나오면 뭐 나와야 돼요? 반당 제곱은 양사이드 곱까지 다 연결이 된 겁니다.
양사이드 곱.
자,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음수면 이거 처음 보는 거 맞죠?
없다.
일단 근의 공식에서 찾아왔고 얘 음수면 안 된다며요. 안 된다를 없다라고 얘기해요.
아.
바로 요거 한 거예요. 판. 판한 거예요. 판. 이왕 나온 김에 하자고. 자, 그러면 필수예제 일 번 봅니다. 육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해석해봐. 육의 약수 중에 빼서 삼 나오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럼 뭐로 가? 근의 공식 써. x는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 제곱 사이지.
유명. 아.
써!
어디다 가요?
어떡하냐?
그 옆에다가 써놓으라고. 문제 밑에다가 쓰시던지. 아니 집에서 연습 특별히 안 했잖아.
X는 이에이 분의 마 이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래요. 쳐봐. x는 어유 현서 잘하고 있어요.
이게
에이씨 C.
그러면
X
그러면 x는 지금은 이제 처음이니까 연습을 좀 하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
십이 분의
A 값이 얼마예요? 여기다 쓰세요. B 값은, C 값은 지금은 계산하지 마.
연사가 화내요.
뭐라고?
연사가 수업 시간 다 됐는데 왜 자꾸 <laughs> 화내는데요?
그런 게 어딨어요.
옆에서 옆에서 화내는데요.
너무 즐거워요. 가연이가 끝나고 영어 보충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써.
아, 너 근데 영어 볼 수 있구나.
정리하지 마 지금은.
네.
뭐야? 어디요?
답이 x는 십이 분의.
안 해도 된다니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위치 잡는 게 중요해. 요거 사의 약수 중에 빼서 안 나오죠?
와, 이거
그럼 얘는 하필이면 여기다 동그라미 쳐. 가운데 짝수. 짝수 근공식 불러. 숫자 없대. A 마이너스 B 숫자 없대.
에이.
숫자 없대. 숫자 없는데 조건이 있죠. 이게 뭔가 붙겠죠.
아씨 아씨.
자, A 값 얼마예요? 일. B 값 얼마예요? 이. C 값 마이너스 사. 갖다 넣으세요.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그냥 놔둬라. 이렇게 지금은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위치 잡는 게 중요해.
그럼 저 가운데 게 짝수면은 두 번째 배운 거
이게 뭐야? 이 제곱 여기
예, 두 번째 거 쓰는 거예요.
써야 되는 거예요?
가운데 짝수
제곱
음.
현서야.
편하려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근공식도 외우기 어렵지 않아. 뭐 하면 됐어? 근공식 처음 거에서 숫자만 없애.
고마워. 오. 정말
어, 왜 이렇게
하세요, 하세요.
고마워.
시끄럽지?
아, 죄송. 아, 네.
오케이.
자, 삼 번 삼 엑스 제곱 정리부터 해요. 마이너스 이 엑스 십이의 약수 중에 빼서 이 나오는 거 없어요. 그럼 여기 짝수죠? 가운데 짝수 여기다 동그라미 치고 숫자 없어요. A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인데 어 숫자가 없네? 다시 다시 붙여야지. A 값은 삼이고 B 다시 얼마예요? 요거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 C 값은 마이너스 사. 그러면 삼 하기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삼 C 마이너스 사. 루트를 좀 길게 쓰세요. 길게. 분수도 길게. 그럼 유제 일 번 해보세요. 유제 일 번. 먼저 해석을 먼저 해라. 마이너스 x였네요. 사의 약수 중에 빼서 일 나오는 거 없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근의 공식이죠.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A값 일, B값 마이너스 일, C값은 지금 짝수 아니에요. 자, 그럼 정리할게요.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길게 해요. 길게. 남은 돌아도 괜찮아요. 사, A값은 일, C값은 마이너스 사. 정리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 이렇게 나올 건데 그건 나중에. 나 이 번.
대충 하자.
선생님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안 돼요. 좀 있으면 끝나요.
네.
좀 있으면 안 끝나.
요 삼 번까지 하고 끝낼게요.
요거는 사의 약수 중에 안 나오니까 아, 근의 공식인데 숫자가 없대요. 숫자가 없어요. 숫자가 없어요.
제가
대신에 다시 다시 A값은 사, B 다시는 반띵 마이너스 일, 이로 나누니까 C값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사 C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더라고.
정말 얼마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숙제 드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테니까 숙제는 잘 챙겨가시고.
네.
네? 내 숙제 어디 갔지?
버러버렁.
분명히 내가 갖고 왔는데.
안 써진 건가?
너?
형, 이거 아니에요?
네.
어, 나는 주세요.
기다려줄게.
혹시 뒤에 답안지 있나 좀 봐봐.
아,
답안지 없는 것 같아. 어, 줘.
전 시험 잘 봐.
주면 돼.
도박.
끊어주세요.
도박?
안 끊었어?